자, 세 번째 공식. 세 번째 공식이 아니고 이제 공식으로 두 번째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하나씩 잡으니까 그런 건데요. 세 번째 공식은 요렇게 생긴 공식이에요. 요렇게 생긴 공식은 이 공식을 적용을 하려면 모양이 그 공식에 맞는지를 봐야 돼. 얘는 요 앞에 거 둘이는 서로 같아요. 똑같죠? 근데 얘도 뒤에 거도 같아요. 얘만 보면. 근데 부호까지 보면 달라요. 그죠? 부호가 서로 반대죠. 그죠? 부호가 하, 앞에 거는 플러스, 뒤에 거는 여기 마이너스란 말이에요. 그죠? 부호가 서로 달라요. 요럴 때 이 공식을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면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곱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이런 식으로 어 사 엑스 사 엑스 똑같대. 삼 와이 삼 와이 똑같아. 여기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여기만 달라. 여기도 똑같으면 제곱이지, 그지? 똑같은 건 제곱이지. 근데 얘는 그게 다르니까 얘는 어떻게 하느냐? 요렇게 곱하는 건 이거 제곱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죠? 사, 사, 십육 엑스 제곱 이렇게 돼요. 근데 요 두 번째 걸 잘 보세요. 요거 선생님이 지금 하려고 하는 거 잘 보세요. 색깔을 바꿔봅시다. 이렇게. 자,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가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부호가 서로 반대라서 얘랑 얘랑 곱할 때는 플러스 십이 엑스와이가 돼서 이거랑 이거랑 계산하면 없어져 버려요. 부호가 반대라서. 그죠? 동류항인데 없어져 버려. 하나는 플러스 십이 엑스와이, 하나는 마이너스 십이 와이 사라져 버려요. 그래서 얘를 얘랑 곱한 요 마지막 거 하나만 남는 거예요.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삼은 구 와이 제곱이 되겠죠. 그죠? 중간에 게 사라지기 때문에 얘는 얘랑 얘랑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부호가 서로 반대인 경우에는 얘를 곱해서 에이 제곱, 그리고 여기 뒤에 거 곱해서 마이너스 비제곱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왜냐하면 얘랑 얘랑 곱한 거는 똑같고 부호가 반대라서 사라지게 된다 이 말이야. 선생님 밑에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자 봅시다. 자, 요렇게 곱하면 x제곱, 자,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요렇게 이제 곱하면 플러스 삼 엑스. 어차피 사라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안 쓰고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삼, 삼은 구 이렇게 쓴다는 거죠. 선 그어서 곱하는데 곱해보니까 요놈은 살아요. 얘랑 얘랑 곱한 건 서로 계산돼서 죽어요. 없어져요. 얘랑 얘랑 계산한 거 마지막에 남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아요. 자, 요렇게 곱하면 사 에이 제곱. 그 다음에 이거 둘이는 사라질 테니까 요렇게 곱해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요거는요, 여기는 합이고요. 여기는 뺀 거니까 차라고 해서 합과 차의 곱이에요. 합과 차를 곱하면 어, 제곱의 합이 된다. 아, 제곱의 차가 된다. 제곱의 차가 된다. 그래서 이 공식을 이렇게 말해요. 합과 차의 곱은 제곱의 차가 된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건 더 어려워. 그냥 필요 없어. 그냥 선 그어서 곱하는 거야. 근데 부호가 반대라서 사라지는구나. 자, 여기는 뭔가 좀 복잡해 보이는데 복잡해 보일 게 없어요. 얘랑 얘랑 같고요. 여기 뒤에는 부호가 달라요. 그래서 요렇게 선 그어 곱하면 x제곱, 이렇게 이렇게 곱한 건 사라지기 때문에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십육 와이 제곱 이렇게 끝이에요. 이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잘 보세요. 여기는 달라요. 맞죠? 달라요. 그죠? 그리고 얘는 여기는 같아요. 맞죠? 자, 다른 것은 곱하면 마이너스 육십사 에이 제곱이에요. 같은 거는 곱하면 플러스예요. 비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 같은 거는 플러스, 다른 거는 마이너스. 그지? 얘는 다른 거니까 다른 거 먼저, 같은 거 나중. 이렇게 된 거지. 어차피 중간 거는 곱하면 사라진다. 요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돼서 사라져요. 없어져요. 그래서 요게 합차의 공식이다. 이렇게 말해요. 합차의 공식. 자, 그러면 여기 사 다시 일이를 사 다시 일을 한번 해봅시다. 요거 한번 해봅시다. 사 다시 일.
좀 많이 있어요.
이거, 이게 그거랑 똑같은 거니까 얘를 한번 봅시다. 여기 이십오 번 프린트의 이십오 번을 봐봐요. 어? 네. 맞나? 근데 선생님이 집에 편집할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거 보세요. 자, 이거는 뭐냐 하면요. 이 앞에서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그 공식을 계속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자, 일단 먼저 요거랑 요거랑 먼저 곱하는 거예요. 공식처럼 지금 한 그 공식으로 그대로. 여기 일 곱하니까 일 빼기 엑스엑스 곱해서 다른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죠. 요걸 계산하면 곱하면 얘가 되는 거예요. 맞죠? 그죠? 맞죠? 얘만 딱 계산한 거예요. 맞죠? 맞죠? 자, 근데 요거 계산하고 났더니 또 똑같은 놈이 또 생겼어. 또 생겼어. 요거. 그지?
얘는 같고 얘는 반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같은 거 일을 두 번 곱하면 어차피 일이고 얘를 두 번 곱하면 마이너스 x제곱의 제곱이니까 네 제곱이 돼요. 자, 이렇게 했더니 이 똑같은 놈이 또 생겼어. 한 번 더 한 거예요. 그러면 일의 제곱 일, 그리고 x 네 번 곱한 걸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팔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네모 안에 팔이 들어간다. 이렇게 참, 이 밑에 이십육 번도 똑같겠죠. 똑같은 방법이에요. 한번 해보면 요걸 곱하면 a 제곱 마이너스 일, 이번에는 이거 둘을 곱하니까 a 네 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는 이거랑 이거랑 곱하니까 a 팔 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는 이놈이랑 이놈이랑 곱하니까 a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 아, 그럼 요거는 십육이고 십육. 요 놈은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다르잖아요. 요 n이 마이너스 일이라 해야 돼. n이 마이너스 일. 근데 그걸 또 빼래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답은 십칠이 되겠지. 근데 여기 답 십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다 계산하면 계산하고 그 다음 거 또 계산하고 또 계산하고 계속해서 결국은 얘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게 그 책에 너무 많으면 힘드니까 세 개만 요렇게, 세 개만 요렇게 있어서 이걸 한번 해봐라. 그러면 먼저 뭘 하면 돼요? 이거 두 개만 계산하면 되죠. 그죠? 이거 두 개를 계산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일이에요. 근데 a제곱 마이너스 일, a제곱 플러스 일, 이 둘이 똑같잖아 다시. 그지? 같고 부호 반대. 같고, 그러면 이거에 제곱하니까 어, 네 제곱, a 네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서 결과적으로 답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 과정은 뭐냐? 아, 요 네모 친 걸 여기다 적은 거죠. 왜냐하면 이 앞에 거랑 뒤에 거랑 비교해 봤더니 이 부분은 그대로예요. 그죠? 이 부분은 그대로니까 이 네모가 고쳐져서 요렇게 된 거죠. 그죠? 이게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그럼 이걸 계산했더니 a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네모 안에 이와 사가 이렇게 들어간다 하면 되는 거예요. 요 밑에 거 한번 해보세요. 다 됐어요? 잘 돼요? 이거 답이 뭘까요? 뭐예요? 오 다시 일 답이 뭐예요? x 네제곱 마이너스 사요. 십육. x 네제곱 마이너스 십육. 그죠? 맞나요? 그렇게 돼요? 되죠. 자, 보면 얘부터 계산해야 돼요. 얘부터 계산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예요. 그 다음은 어떻게 하느냐? 얘랑 얘랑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그러면 엑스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사, 십육이네. 그죠? 그래서 요게 답이죠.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오늘 한 거는 뭐냐 하면 a 플러스 b의 제곱 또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앞에 거 제곱하고 그 다음에 요거 가운데 거 두 개 곱해서 두 배 하고 이에이비 하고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하면 b제곱 된다. 이 공식하고요. 요 공식하고요. 두 번째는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를 곱하면 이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는 것이 된다. 요 두 가지 공식을 배웠어요. 자, 이 공식을 배웠는데 선생님이 좀 프린트, 프린트에 이제 안 한 것까지 다 해가지고 어, 다음 시간에 오면 될 것 같고, 지금 시간 좀 남았으니까.